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충청북도 제천시 단양군 선거구 제20대 총선 출마 회견을 시작하실 송인만 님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천 시민, 단양군민 여러분, 저는 제천시 단양군 제20대 총선을 준비하는 송인만입니다. 우리 제천 단양 지역은 그동안 계속하여 경제적으로 낙후된 모습을 보여왔고, 현재 내년 총선의 후보자로 거론되고 있는 모든 분들이 우리 지역의 선결 과제로 지역경제 살리기를 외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느 후보가 우리 제천 단양의 지역경제를 살리는데 최고의 적임자가 되겠습니까? 저 송인만이야말로 낙후된 제천 단양의 지역경제를 살리는 최고의 적임자라고 감히 생각합니다. 저에게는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는 불굴의 의지와 20년 동안 고향인 제천에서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중앙정치 무대에 대한 다양한 인맥이라는 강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제천 신월동에서 가난한 소작농의 아들로 태어나 초등학교를 졸업하였으나 가정 형편이 어려워 중학교를 진학하지 못했고, 충북 고위검정고시에 수석으로 합격한 후 마침 청주 신흥고등학교에서 3년 장학생을 모집하여 3년 장학생으로 청주 신흥고를 졸업하게 되었습니다. 고등학교 졸업 후 과외를 해서 대학 등록금을 마련하려고 하였으나 1981년 당시 과외 금지 조치로 인하여 대학 4년 동안 등록금 전액 장학금을 주는 동국대학교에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가정 형편은 어려웠지만 그것이 저의 마음속에 자라고 있는 꿈과 희망과 열정을 꺾을 수는 없었습니다. 저는 어려서부터 좋은 책들을 읽으면서 저의 꿈을 키워왔고, 특히 링컨 대통령의 전기를 읽으면서 저의 꿈을 키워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사법고시 준비를 하였고 1992년도에 제34회 사법시험에 당당히 합격하였습니다.
95년도에 고향인 제천에 내려와 변호사 개업을 하였습니다. 20년 동안 변호사를 하면서 우리 제천 단양 지역에 힘들고 어려운 일을 당한 사람들의 법률적인 어려움을 해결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진정한 이웃이 되려고 노력을 다하였습니다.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건들을 만날 때면 처음에는 눈앞이 캄캄했지만 궁하면 통한다는 말을 거울 삼아 끝까지 노력하여 억울한 사람의 누명을 벗겨주었을 때의 감격과 보람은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제가 변호사로서 정말 열심히 노력하여 좋은 결과를 가져와도 그 미치는 영향력은 저에게 사건을 의뢰한 의뢰인에게만 미칠 뿐이지만 제가 정말 최선을 다하여 좋은 제도와 법을 만드는 데 이바지한다면 그 미치는 영향력은 지대하다고 할 것입니다. 이에 법과 제도를 만드는 입법부인 국회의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저의 사법고시 및 사법연수원 동기들 중 중앙무대에서 유능한 정치인으로 활동하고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새누리당의 원희룡 제주지사, 나경원 외교통일위원회 위원장, 김용남 새누리당 원내대변인, 새정치민주연합 이상민 법제사법위원장 등이 있습니다. 특히 원희룡 제주지사나 나경원 의원 등이 차차기 대권 주자로 거론이 되고 있음은 이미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황우여 교육부총리는 사법연수원 시절 저의 정신적 스승이기도 하였습니다. 또한 새누리당 최고위원 이정현 국회의원은 제가 존경하는 저의 대학 선배로 저에게 큰 정치적 조언을 주신 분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의회민주주의 국가이고 의회민주주의 하에서 국회는 제도와 법을 만드는 입법권과 국가의 예산안을 심의하고 확정하는 예산심의 확정권, 그리고 국가운영 전반을 감시하고 감독하는 국정감사권을 행사하는 실로 중차대한 권한을 행사하는 기관입니다. 열심히 노력하는 국회의원 한 사람 한 사람의 능력은 결코 과소평가될 수 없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저에게는 앞서 본 바와 같은 유능한 정치인들과 함께 협력할 수 있는 좋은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천 시민, 단양 군민 여러분, 제가 국회로 가면 이분들과 함께 선진 대한민국, 잘 사는 제천 단양을 만들어 나가는데 혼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제 저의 대표적인 공약사항 두 가지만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제가 이번 국회로 가게 된다면 저는 제천 단양의 발전을 위한 이른바 FTA 기금법을 발의하여 통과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세계 여러 나라들과 FTA 자유무역협정을 체결하여 자유무역을 통한 경제 성장을 도모하고 있습니다. 그런 와중에 상공업과 서비스 분야는 엄청난 이득을 볼 수 있지만 농업 분야는 엄청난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적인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적인 문제를 해결하려면 FTA를 통해서 상공업과 서비스 분야에서 벌어들이는 엄청난 수입의 일정 비율을 기금화하여 그 돈으로 낙후되어가는 농촌 지역을 보존하고 발전시키는 데 사용하도록 할 것이고, 특히 우리 제천 단양 지역의 일자리 창출과 지역경제 살리기에 이바지하겠습니다. 둘째, 저는 우리 제천 단양 지역을 세계적인 체류형 휴양 관광도시로 만드는 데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제천 단양 지역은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자랑하는 저 스위스의 세계적인 관광도시 못지않은 천혜의 아름다운 자연환경을 보유하고 있으면서도 체류형 관광이 이루어지지 않아서 소득 창출에 거의 도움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도 스위스처럼 아름다운 자연 속에 아름다운 건물을 건축하되 환경오염에 대한 철저한 규제를 통해서 관광객들이 와서 체류하면서 마음껏 즐기도록 함으로써 세계적인 휴양관광도시로 만들어 일자리 창출과 소득 증대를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천 시민, 단양 군민 여러분, 저의 삶은 고난과 역경에도 불구하고 불굴의 의지로 열정을 가지고 꿈과 희망을 이루어 왔습니다. 그리고 20년 동안 변호사 생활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며 감동과 보람의 삶을 살기도 했습니다. 저의 이러한 삶에서 얻은 소중한 경험과 지혜를 토대로 하여 앞에서 언급한 유능한 정치인들과의 인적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제가 태어나서 지금까지 살아왔고 앞으로도 제가 뼈를 묻을, 제가 너무도 사랑하여 생각하기만 해도 가슴이 먹먹해지는 우리 제천 단양 지역을 지역 경제가 살아나서 젊은이들이 돌아오는 고장, 문화예술이 부흥하여 교육하기 좋은 고장, 아름다운 자연환경과 인간의 건축기술이 절묘한 조화를 이루는 스위스와 같은 세계적인 관광도시를 제가 너무도 사랑하는 제천 시민, 단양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이루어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들께 궁금하신 점이나 질문사항이 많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있으시면 한 두세 가지 질문 받고 기자회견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자님 없으십니까? 예, 없으시면 이것으로 충청북도 제천시 단양군 선거구 제20대 총선 출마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시 사진 촬영 있겠습니다. 우리 같이 오셔가지고 사진 한번 촬영하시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리 오시죠.
얼른 오시죠.
예, 예.
네.
오세요. 다 오세요.
예, 예.
다 오세요.
다 오시죠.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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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습니다. 준비를 아주 잘했어.
빨리 오세요.
자, 사원 일로 오세요. 나오세요.
저는 이쪽으로. 예?
저보다 같이 가면
바람새가 많이.
이쪽으로 좀 더 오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와세요. 빨리 오셔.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그렇죠.
이게 지금 굉장한 건
너?
같이 오세요.
이거하고 배당이 그러니까 이법이 이게 뭐예요? 배당문은
다 찍었죠? 네. 감사합니다.